암시에 쉽게 반응할 수 있도록 눈을 감고 완전히 돌아올 때까지 제 암시에 집중하세요. 몸과 마음이 풀어지고 마음속의 평화가 퍼져나갑니다. 호흡이 몸 전체에 퍼져 몸이 완전히 편안해집니다. 이제 마음을 통해 여행을 시작하면서 마음이 편안해지고 안정되어 갑니다. 생각이 오고 가는 것을 지켜보면서 그저 지나가는 것으로 받아들이세요. 당신이 그것들을 인정하는 것을 인식하세요. 몸의 감각을 인식하고 그것들이 어떻게 느껴지는지에 집중하세요. 저는 숫자를 하나부터 다섯까지 천천히 셀 것입니다. 매 숫자를 셀 때마다 다섯 배 더 몸과 마음의 힘이 더 빠집니다. 하나, 편안하게 호흡하며 마음이 이완될 수 있도록 합니다. 둘, 암시가 효과적으로 작동할 수 있도록 힘을 빼봅니다. 셋, 마치 당신의 몸이 이곳에 존재하지 않는 듯 완전히 놓아버리세요. 넷, 편안하게 호흡하며 마음이 이완될 수 있도록 합니다. 다섯, 마치 당신의 몸이 이곳에 존재하지 않는 듯 이완합니다. 저는 짧은 시간 동안 침묵할 것입니다. 그동안 자신의 마음을 이완시켜 보세요. 당신이 그동안 저의 도움과 함께 힘을 빼보았지만 저의 도움 없이도 스스로의 몸과 마음을 이완시킬 수 있습니다. 힘이 빠지지 않은 부분을 찾아 짧은 시간 동안 이완해 보세요. 잠시 침묵하는 동안 이완하세요.
제 음성을 들을 때마다 당신의 마음이 이완되며, 그리고 마음을 이완할 때마다 당신의 몸이 이완됩니다. 저의 목소리로 녹음된 이 음성을 반복해서 들을 때마다 당신은 항상 편안하게 이완하게 됩니다. 그러니 그렇게 되도록 믿고 맡겨보세요. 제가 이 소리를 들려줄 때 눈을 감고 지금 경험하고 있는 이 상태로 돌아옵니다. 힘을 빼보세요. 마음을 이완해 보세요. 평화로움과 함께 영상이 끝나는 순간까지 제가 당신에게 줄 긍정적 암시를 받아들이기 쉽도록 눈을 감고 스스로의 마음을 느껴보세요. 저의 목소리를 들을 때마다 이완을 두 배로 만들어 보세요. 이완이 되었다면 내가 가졌던 믿음을 내려놓습니다. 깊은 마음속 당신이 가진 우울감은 사라집니다. 영상을 보는 것으로 우울감은 매번 낮아지게 됩니다. 좋지 않은 암시가 줄었기 때문에 기쁜 기분이 둘러쌉니다. 당신이 이 암시를 기억하는 것만으로 스스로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듭니다. 이제 이 모든 암시를 무의식 깊숙한 곳으로 넣습니다. 항상 더 깊어집니다.
잠시 후 제가 다시 말할 때까지 스스로의 몸을 이완시켜 보세요. 당신이 그동안 저의 도움과 함께 이완했지만 저의 암시 없이도 자신의 몸과 마음을 이완시킬 수 있습니다. 힘이 빠지지 않은 부분을 찾아 짧은 시간 동안 몸이 이완합니다. 잠시 말소리가 들리지 않는 동안 이완하세요. 이렇게 편안하게 자신에 집중한다면 감각은 선명해질 수 있습니다. 감각이 선명해지며 다른 생각이나 감정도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그것을 알았다면 다시 자신에게 집중하고 편안하게 흘러가도록 놓아줍니다. 마치 호흡처럼 생각은 저절로 생기며 사라지게 됩니다. 매번 이를 반복하면 당신의 마음은 더욱 고요해지며 회복을 느낍니다. 그러니 그리 되도록 믿고 맡겨보세요. 저는 잠시 후 숫자를 하나부터 셋까지 셀 것입니다. 마지막 숫자에 다다르면 열 배 더 마음이 이완됩니다. 하나, 편안하게 호흡하며 마음이 이완될 수 있도록 만들어 보세요. 둘, 마치 당신의 몸이 이곳에 존재하지 않는 듯 완전히 놓아버리세요. 셋, 모든 암시를 효과적으로 수용할 수 있도록 몸이 이완합니다. 깊이 심호흡해보세요.
이렇게 안정적으로 호흡을 내쉴 때마다 세 배 더 신체의 힘을 빼봅니다. 제가 드리는 이 암시를 체험하는 것만으로 스스로를 나은 사람으로 만들게 됩니다. 제가 드렸던 모든 긍정적 암시를 가슴 깊숙한 곳으로 보관하세요. 점점 더 깊어집니다. 이제 제 말을 잘 들어보세요. 희망은 밝고 환한 양초 불빛처럼 우리 인생의 행로를 장식하고 용기를 줍니다. 밤의 어둠이 짙을수록 그 빛은 더욱 밝습니다. 오늘이 어둡다고 포기한다면 아름다운 미래를 버리는 행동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 당신이 가진 부정적인 마음은 모두 지워버리세요. 이 음성을 매번 듣는 것으로 긍정적인 마음만 남고 부정적인 마음은 모두 사라질 것입니다. 저의 목소리로 녹음된 이 음성을 반복해서 듣는 것으로 이전보다 깊은 이완의 단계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니 그리 되도록 믿고 맡기세요. 이 소리가 들릴 때 그 즉시 눈을 감고 지금 이 상태로 돌아옵니다. 몸이 이완합니다. 몸과 마음의 힘을 빼봅니다. 이 영상이 끝난다면 천천히 각성할 수 있도록 만드세요. 충분히 회복되었다면 당신은 눈을 뜨고 완전히 돌아 나옵니다. 수고하셨습니다.